안녕하세요. 다양한 삶을 추구하는 버라이엄입니다. 아, 저는 지금 현재 수원FC 프리미엄 라운지 아래에 이제 와 있고요. 오늘은 아시다시피 우리 수원에프씨에서 이렇게 이천이십오 정조대왕 kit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현 시점은 구월 십일 오후 일곱 시이고요. 어제부터 오늘까지 선주문이 이제 끝난 상태입니다. 그분들은 이제 이십일일까지 늦어도 택배든 현장이든 수령을 가능하게 되었고요. 오늘부터 십사일까지는 어 이렇게 줌 preorder로 주문을 하시게 되시면 아마 그 후에 이제 옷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원에프씨가 수원의 역사와 팬들의 정신을 하나로 묶은 이천이십오 시즌 정조대왕 스페셜 유니폼을 공개합니다. 지난해부터 수원에프씨의 트레이드마크로 자리잡은 일명 정조대왕 유니폼은 오는 구월 구일 오후 여섯 시부터 온라인 스토어에서 판매를 시작합니다. 이번 유니폼 또한 정조대왕 곤룡포를 바탕으로 디자인하였으며 검정 바탕에 황금 문양을 새겨 고급스러움을 강조하였으니 정조의 효심 어린 마음이 깃들어 있는 수원이라는 도시의 정체성을 함께 담았습니다. 올해 정조대왕 유니폼은 수원에프씨의 역대 유니폼 중 처음으로 쇄골 스폰서를 전면에 배치해 스폰서 노출 효과를 높였고, 후면 아래에는 만천명월 주인 수원이라는 구단 서포터즈 포트리스가 사용하는 문구를 새겨 팬과 구단은 하나라는 의미를 표현하였습니다. 또한 이번 유니폼은 같은 수원을 연고지로 하는 프로야구 구단 케이티 위즈와 협업해 제작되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까지 종목을 넘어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함께 담아낸 공동 프로젝트로 양 구단이 지역사회와 팬들에게 더 큰 자부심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선수단은 이번 스페셜 유니폼을 남녀 모두 홈 경기에서 착용합니다. 수원에프씨 남자팀은 구월 이십일일 강원에프씨전, 시월 오일 에프씨서울전에서, 여자팀은 구월 십팔일 서울시청전, 그리고 구월 이십구일 화천 케이에스피오전에서 각각 선보일 예정입니다. 경기 일정은 수원 화성문화제와 맞물려 지역적 의미를 더할 것입니다.
어, 작년에도 제가 이제, 어, 정조 유니폼을 리뷰를 했었는데 작년과 뭐가 다른지 그리고 어떤 점들이 또 색달라졌는지에 대해서 어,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리뷰에 앞서서 제가 이렇게 수원에프씨 사무국을 통해서 리뷰를 이렇게 허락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 협조해주신 구단 관계자분들과 수원에프씨에 정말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대단한 정보를 드리는 건 아니고 어차피 다 공개됐던 걸 다시 한번 영상으로서 담아보자 하는 거니 편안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작년에도 이천이십사 년에도 정조대왕 킷이 발매될 당시에는 어, 사람들이 와 정말 멋있다, 획기적이다 라고 했었는데요. 작년 것도 작년이지만 이게 매년 매년 갈수록 저는 좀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현재 입고 있는 옷이 이십사 년도 정조대왕 킷 홈 유니폼이고요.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홈 유니폼, 또 골키퍼 유니폼들이 이렇게 같이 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홈 유니폼이 어, 남자 홈, 여자 홈, 그리고 골키퍼 유니폼까지도 이렇게 구입을 할 수 있게끔 예, 예매가 열린다는 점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좀 튀는 색깔들을 좀 좋아하는데, 어, 그런데 이제 여기다가 pre-order를 시작함과 동시에 커스텀 마킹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커스텀 마킹을 버라이엄으로 해서 제가 또 이렇게 번호 이십이, 이십이 년도에 이 버라이엄 채널을 처음 창단했던 의미를 새기고자 또 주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홈 유니폼 같은 경우는 사실 작년하고 되게 비슷한 느낌이 아닌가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전체적인 옷의 이 컨셉 자체는 골룡, 이제 정조대왕 이제 능행차 행사를 이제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원의 이제 또 야구팀인 케이티 위즈와 협업을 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는데요. 작년은 검정과 실버의 느낌이 강했다면 원래는 검골, 검정과 골드의 유니폼으로 탄생을 하였는데, 뭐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이제 유니폼 이제 모으시는 분들은 검골은 실패하지 않는다, 그런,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만큼 어떻게든 검정과 골드의 조합이 굉장히 예쁘다라고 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고, 굉장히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수원에프씨 구단 최초로 이 험멜사의 메인 스폰서 그리고 수원에프씨 엠블럼 위에 이 쇄골에 위치한 이제 이 우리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밤켈의 스폰서 로고가 이렇게 전사로 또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다른 팀 유니폼에서도 이렇게 쇄골 쪽에 위치한 이런 것들은 보지는 못했었거든요. 원래 또 이렇게 새롭게 함께하는 밤켈 브랜드의 이런 로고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으니 아무래도 선수들이 뭐 골을 넣고 심장을 두드린다거나 하면 어 좀 클로즈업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 또 작년과 똑같이 이제 곤룡포의 이제 메인 어, 배경에 이 수원이라는 글자가 이제 한문으로 이렇게 골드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는 수원특례시. 작년과 굉장히 흡사하죠. 이 팔 쪽에 보시면 작년과 좀 틀린 모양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는 어깨를 덮고 있는 곤룡포 모양의 문양이었다면 이 올해는 이 대한사회복지회 스폰서 마킹과 또 이 팔 소매 쪽 위쪽에 보면 굉장히 작게끔 이렇게 곤룡포와 이런 디자인들이 굉장히 섬세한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을 보시게 되면 이쪽에 수원특례시라는 작년과 유니폼과 똑같은 패치가 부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작년에는 안데르손 선수를 구입을 했었는데 안드리고 선수, 그리고 글자가 폰트 크기의 자체는 숫자가 작년에 조금 더 넓고 두꺼웠다고 한다면 올해는 뭔가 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날카로운 느낌의 아주 멋진 금색의 글자체로 바뀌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장안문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작년에는 이런 스폰서 마킹 외에는 다른 건 없었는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 만천명월 주인 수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가 뭐냐면 수원에프씨 구단 측에서 특별히 이제 수원에프씨 서포터와 우리는 하나다라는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글자를 이제 한문으로 멋있게 마킹을 해서 넣어놨고요. 그리고 또 우리 우리 수원에프씨의 스폰서인 화홍병원이 이렇게 허리춤 위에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골키퍼 유니폼을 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 골키퍼 유니폼 같은 경우는 이제 노란색이 홈, 핑크가 어웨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이 구조들은 이제 전체적인 프레임들은 다 똑같고 이렇게 곤룡포를 바탕으로 한 이제 유니폼인데 색깔들이 굉장히 기존에 있던 노란색과 핑크색 유니폼, 이제 나왔던 이십오 시즌의 유니폼하고는 좀 틀리게 굉장히 쨍한 느낌입니다. 어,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 핑크색 유니폼을 구매를 한 상태인데 이 골키퍼 유니폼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뭐 검정 골드 칼라 조합이랑은 무관하다는 점입니다. 이 글자체가 금색으로 모든 것들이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핑크와 노란색에 검정색 글자의 칼라가 들어가다 보니 굉장히 좀 선명하고 발, 쨍한 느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멀리서 봐도 아, 골키퍼구나, 아, 이름이 누구구나 라고 쉽게 판별이 될 것 같고요. 어, 보시면 이 수원이라는 글자도 그냥 검정이라 굉장히 잘 보이고요. 이런 험멜과 수원에프씨 그리고 이런 스폰서들의 글자체도 다 검정입니다.
어, 기본적인 틀은 다 홈 유니폼과 똑같은데 또 특이한 점은 이, 이쪽을 보시게 되면 안준수 선수의 이제 유니폼인데 안준수 선수의 이름도 검정색 뿅뿅이 마킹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십삼 번 안에 이제 장안문이 또 보입니다. 예. 그리고 홈 유니폼과 똑같이 이런 식으로 어, 슬로건과 화홍병원의 스폰서 이 마킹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판매되는 유니폼이 authentic이다 보니 수원에프씨의 엠블렘과 또 여기 밑에 붙어있는 이제 라이센스, 그리고 또 목 뒤쪽 탭, 이 수원 패치, 그리고 케이원 리그의 패치만이 고무 패치고요. 아, 그리고 네이밍과 넘버링도 이것을 제외하고는 다 전사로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땀을 좀 많이 흘리는 스타일이라 이 뭐라 그럴까, 물이 묻고 땀이 묻어도 굉장히 authentic 유니폼들이 잘 마르더라고요. 서포팅을 하는 동안에도. 그리고 raffle하고는 좀 틀리게 예, 가벼운 네, 느낌도 있고요. 뭐 티엠아이긴 한데 사인을 받거나 할 때는 개인적으로는 raffle 버전들이 조금 더 편하긴 합니다. authentic은 땡겨서 받아야 되는데 땡겨서 받고 난 뒤에 나와버리니까 글자가 작아지는 현상도 있더라고요. 혹시 위민팀의 유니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네, 프레임들은 다 똑같고요. 뭐 가슴 전면에 쇄골 스폰서, 그리고 뭐 험멜, 엠블럼, 그리고 수원 글자 밑에 이렇게 여자 선수들은 이 더블유케이리그 정책상 앞쪽에도 넘버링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버가 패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더블유케이리그의 네, 이 패치가 전사로 되어 있습니다. 남자 같은 경우는 이제 따로 연맹의 패치를 구입을 해서 붙여야 되는 반면 여자 유니폼은 이렇게 패치가 되어 나와 있어서 따로 페이를 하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가슴 쪽 위쪽에 당연히 우승을 두 번 이제 의미하는 별이 있고요. 정조 유니폼이 위민팀에서는 발매가 되지 않았고 입고 뛴 적도 없습니다. 하지만 원래는 남자팀과 똑같이 이렇게 위민팀도 유니폼을 발매를 한 뒤에 두 경기 정도 이렇게 입고 경기를 치를 예정이긴 합니다. 빌레리냐 선수의 이 이름이 실버로 마킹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남자 유니폼과 똑같은 예, 모양과 프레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원에프씨 위민의 팬분들께서 정조 유니폼을 따로 구입을 해서 일부러 이제 여자 선수분들의 마킹을 하기도 했었는데 그런, 그런데 좀 아쉬웠던 건 이 유니폼을 입고 뛰질 못했었던 거죠. 하지만 올해는 이렇게 정식 발매가 되어 여자 축구팀도 같이 경기를 치른다는 점. 네. 어, 이렇게 제가 수원에프씨 유니폼을 이번에 이 정조대왕 키트이 발매되는 유니폼을 먼저 만나보았는데요. 사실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도 개인적으로는 어, 홈 유니폼도 굉장히 훌륭하고 특히나 골키퍼 유니폼들이 굉장히 또 예, 어, 색깔이 너무 선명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또 이제 콜리더도 함께하고 이렇게 supporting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밝은 색의 옷을 입고 앞에서 또 하면 좀 눈에 많이 띄어서 잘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요. 이렇게 매년마다 수원에프씨에서 또 신경을 써서 수원에프씨와 케이티 위즈 이렇게 또 콜라보로 축구와 야구가 어떻게 보면 약간 통합돼서 동맹팀 같은 느낌도 좀 들고요. 수원 능행차 행사 때 실제로 이 정조 유니폼을 입고 많이 또 수원에프씨 팬분들, 케이티 위즈 팬분들도 이렇게 거리를 함께 퍼레이드 하는 걸 또 보기도 했습니다. 올해도 이렇게 멋진 유니폼들을 예, 발매해주신 수원에프씨 그리고 구단 사무국에 예, 감사의 말씀드리고 어, 다시 한번 이렇게 리뷰할 수 있게 도와주신 사무국에 감사드립니다. 일단 저도 실제로 배송이 오면 한번 입고 착용을 한번 해보고 또 느낀 점들을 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